예, 안녕하세요. 오늘의 광마예요. 어, 오늘은 일명 짭마운트라고 불리는 오토바이 및 자전거 거치대 개봉 및 조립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어, 아까 개봉부터 찍다 보니까 시간이 너무 길어져 가지고 일단 일 차 조립하고 여기서부터 찍어서 올리려고. 뭐 크게 어려운 건 없어요. 어, 몸통이 오고 위아래 오고 옆에 잡아주는 거 보시면은 중간, 긴 거, 짧은 거 이렇게 세 개가 오는데 네 개씩 와요. 그러니까 본인들한테 맞는 걸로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저는 핸드폰이 갤럭시 폴드다 보니까 접었을 때 위아래로 십육 센티미터 정도가 나오고요. 좌우로는 거의 몸통만한 사이즈 정도가 나오는 거 보니까 일단 풀로 다 당겨 가지고 긴 거 하나, 짧, 중간 거 하나로 일단 박아 봤어요. 일단 계속해서 한번 조립을 해 볼게요. 어려운 거 없으시고 볼트 여섯 개, 그러니까 짧은 거 여섯 개랑 이렇게 긴 거 여섯 개가 와요. 긴 거 두 개가 와요. 그래서 긴 거 두 개는 뒤쪽에서 이제 오토바이 바이크랑 연결하는 거 하는 용도로 준 거 같고, 제가 해본 다음에 여기서부터 찍는 게 좀 짧은 걸로는 본인들한테 맞게, 그럼 다른 분들 보시면은 밑에서 첫 번째 칸, 두 번째 칸에서 많이들 하시는데, 어, 저는 핸드폰이 크다 보니까 일단 이렇게 해봤어요. 나중에 이제 바이크 연결할 때 한번 대보고 안 맞으면은 이제 다시 조절하는 것도 같이 찍어서 오토바이랑 올려볼게요. 일단은 일 차적으로 묶어 놨고요. 어, 이게 손으로 그냥 일반 드라이버로 돌리시면 많이 버거워요. 그러니까 일단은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이렇게 맞춰 놓고, 보시면은 여기 뒷면에서 너트 잡아주는 게 위아래 사이즈가 딱 맞는 것 같아 가지고 꽂아 놓으시고 앞에서 돌리시고, 그리고 반대로 이건 뒤에서 잡는 거니까 앞에 너트 구멍들이 있잖아요. 본인들 위치에 맞게 너트가 걸려 있으니까 그냥 전동 드라이버로 이빠이 당겨 볼게요. 이제 잘못했다가 핸드폰 날아가면 핸드폰 수리비가 더 많이 나오니까요. 꼭 꽉 조여 매시고, 물론 이렇게 아무리 세게 해도 방지턱 세게 밟으시거나 그러면은 날아가겠죠. 일단 이게 완성된 거치대 모양이에요. 보시면은 뒤에서 이제 볼, 볼이 달, 박았으니까 이제 볼캡을 연결을 해야 되는데, 볼캡도 보시면 편한 대로, 제가 아직 이 스프링의 용도를 못 찾고 있는데요. 요거는 일단 빼도 될 것 같아 가지고 나중에 필요하면 제가 다시 붙이는 영상 올릴게요.
이렇게 하고, 이거는 이제 바이크에, 바이크 이제 바이크마다 다르겠지만 바이크에 이게 연결 들어가는 부위들이 각자 다 있으실 거예요. 요거는 제가 나중에 이제 오토바이에 설치할 때 다시 올리고, 일단은 이렇게 해서 완성된 모습 가상으로라도 보여드려야 되니까 저는 오토바이 우측에 붙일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오토바이 이렇게 하면 여기서 이제 마지막에 이렇게 보시면은 볼트 구멍 들어가게 딱 고정하시고, 반대쪽으로 이거 같은데 이쪽에 스프링이 들어가야 되는지는 제가 모르겠어요. 근데 스프링이 그렇게 치기엔 또 너무 크고 저 안쪽에 넣기에는 볼이 빠질 수가 있을 것 같아 가지고 저도 나중에 좀 인터넷 좀 찾아보든가 제품 구입한 데서 한번 알아보든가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아, 이거를 다 군대에서 배웠던 건데 이렇게 잡아줘야 이 평면이 평면을 미는 거기 때문에 제일 튼튼하게 꽉 조여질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살짝만 돌렸는데도 벌써 이렇게 아구가 잘 안 돌아가는데, 제가 이 제품을 구매할 때 무슨 자기네가 이 마찰을 최대한 강력하게 하기 위해서 맨들맨들하지 않다고 하는데, 뭐 실제로 보니까 맨들맨들해요. 제가 볼 때는 저희가 <laughs> 저희 핸드폰 아끼려면, 보호하려면은 세게 조여매는 방법밖에 없을 것 같고, 이 정도만 해도 벌써 안 흔들려요. 힘으로 이빨 세게 해봐야 어, 이 정도 돌아가는 정도? 그러니까 저는 모양을, 제 바이크는 요런 느낌으로 설치할 예정이라 일단 요렇게 해놓고, 지금 이거는 이제 이쪽에 바이크에 연결하실 때 쓰시는 볼트랑 너트들 들어간 것 같고, 이런 거 보시면은 어디다 설치하실지 모르겠지만 간혹 이제 이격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 판판한 판이 아니고 이거를 카울이나 이런 데 뚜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은데, 제 주위 분들 얘기 들어보면은 별로 추천을 안 한다 그래요. 카울이 망가져 갖고 나중에 다시 메꿀 수가 없으니까. 뭐 이상으로 일명 짭마운트 조립 및 설치는 아직 아니고요 까지 찍어 봤는데요. 다음에 오토바이에 설치하는 영상을 또 한번 찍어서 올려 볼게요. 네, 이상 오늘의 광마였습니다.